하나, 둘, 셋.
보는데?
근데 가로로 하라고.
가로로 해. 이건 무조건 가로로 해.
오늘, 화면을 돌려주세요라고 돼 있는데?
아, 이렇게 나오네요. 하니까. 아까 방금 네.
나온 게 나오죠. 자, 댓글.
여기서
전후에 바꾸면 돼요.
공유 뭐 이런 게 있나 본데? 없는데? 이게 지금 방송하고 있는 것 같은데? 라이브 눌렀거든요? 29.
네. 이거는 가로 세로가 없네.
이거는,
하고 있는 중이에요.
예, 하고 있는 거, 예. 근데 뭐 댓글 뭐 이런 거는 이걸로 보는 건가?
아니야. 댓글 일단 하고 나서.
예. 여기까지.
일단 벤치 해놓으세요.
엔드. 아, 여기 뭐 있나? 오늘은 까만색.
네이버 TV는 안 되는 거예요?
네이버 TV는 내가 네이버 TV 채널이 있어야지.
거꾸로.
아, 그래요?
채널이 없으면 말고, 네이버 말고 유튜브하고
거꾸로 좀 쓰시고.
다중송출 OK를 해놓고 여기 이렇게 해놓고 다중송출, 여기 다중송출 베타라고 써있는 거 있으면 그거를 활성화시켜요. 이거를.
어디쯤에서 그게 나왔나?
아이폰 아무도 안 계시죠? 어, 그래요?
너무 좋은 거 쓰시니. 아, 예, 예.
사진을 찍을 거예요.
아, 이제 된다.
근데
이제 된 거야.
예.
주의사항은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너무 멀리 가지 마세요.
<laughs>
아, 네.
너무 멀리 지난번에 경복궁 갔다가
아, 그랬어요?
우리 원래 예상했던 게 있잖아요.
안녕하세요. 본 영상은 방송콘텐츠진흥재단
그 안에 샀다.
그러면 몇 시부터?
1인 방송 제작스쿨 4기 라이브 방송 연습 중입니다. 이곳은 인천
저는 음식이라 다 갖고
무의도에 왔다가요. 지금 해수욕장, 실미도 해수욕장에선 방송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려가지고 마시안 해변에 와 있어요. 마시안 캠핑장인가? 거기 예약했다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밖에 나와가지고 지금 방송 연습 중이거든요. 지금 잠시만요. <laughs> 오래간만에 친구들, 동기들 함께 하니까 너무 행복하고 좋은데 지금 오늘 프리즘이라는 새로운 그 라이브 방송 할 수 있는 네이버에서 아마 연동해서 할 수 있는 건가 봐요. 그거 오늘 공부 배웠거든요. 한번 잠깐만요.